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10월 1일 국군의 날입니다. 오랜만에 그 운전면허 갱신을 하기 위해서 가려고 하니까 10월 1일 임시 공휴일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못 갔습니다. 운전면허 갱신을 하려면은 그 나이 많은 사람들은 복잡합니다. 그 75세 되는 사람은 자주자주 해야 되고, 뭐 치매 검사도 하고 모험 검사도 하고 교육도 받고 그래야 이제 운전 면허증을 갱신해 줍니다. 나이가 젊었을 때는 뭐 5년, 10년 이렇게 한 번씩 하지만은 나이가 많이 들면은 뭐 3년 이렇게 자주 하게 됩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귀찮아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택시 운전사라든가 뭐 그 직업을 자동차 운전을 해서 먹고 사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3년에 한 번씩 운전면허 갱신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가정에 자동차도 없고 운전을 하는 직업을 갖지도 않고 그런 사람을 나이가 75세 이상 많이 먹었다고 해서 3년마다 한 번씩 한다는 거, 그거 나이 들어서 불편해요. 자주 하는 것도 그렇고. 요즘에 왜 불경기가 돼가지고 집에 자동차가 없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75세 이상 된 사람이 뭐 운전면허 자동차를 운전하는 직업을 갖기도 쉽지 않습니다. 어디 법인 택시한테 가가지고 운전기사 하겠다 해서 채용 안 해줍니다. 나이가 75세, 만 75세 넘으면은 80이 가까이 다 되는데 누가 그 법인 택시에서 운전기사로 채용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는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젊어서는 한 10년에 한 번씩, 한 5년에 아니면 10년에 한 번씩 하도록 하고, 운전면허를 가지고 이제 밥 벌어 먹는 사람들은 자주 하고, 75세 이상 노인 같은 경우에도 한 10년에 한 번, 아무리 빨라도 5년에 한 번씩, 3년에 한 번씩 한다는 거는 번거로워서 노인들이 못 갑니다.
자기 집에 자가용차가 없고, 자기 집에 자가용차가 없고 또 운전 직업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가정의 그 노인들을 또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을 갖다가 3년에 한 번씩 운전면허 갱신을 하라. 그건 좀 그렇습니다. 데이터가 다 나오잖아요. 뽑으면은. 90을 먹어도 운전을, 자동차를 몰고 있다 하면은 뭐 3년이든 한 번씩 하는 것도 좋겠지요. 그런데 생판 자동차하고는 벽을 쌓고 있는데 3년에 한 번씩 운전면허 갱신을 하라. 그게 <laughs> 합당한 그 일처리인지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귀찮아서 못해요. 5년에 한 번씩 하는 것도 귀찮은데 3년에 한 번씩 하라. 그러면은 하지 않으면, 적성검사를 하지 않으면은 운전면허도 취소하겠다. 그렇게 하니 안 갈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 면이 있어요, 사실상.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운전하는 게 아니라 장롱에 넣어두는 운전면허증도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나이가 75세 먹었다고 해도 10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하도록 그렇게 <clears throat> 제도를 바꿔야 되지 않겠는가. 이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도 이제 자기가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다고 해서 차를 뭐 렌트 빌려가지고 잠깐 운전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씩 그렇게 한다. 그런 사람은 이제 극히 드물다고 보지요. 그런데, 운전면허증 갱신해야지, 뭔 갱신을 해야지. 그 사람이 상당히 바쁩니다. 살아가기가 뭐 갱신할 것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보면은 뭐 자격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지게차, 또 그 중장비 그 면허증 그것도 갱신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게차라든가 굴삭기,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그런 중장비도 갱신 기간이 있어가지고 또 해야지. 운전면허증도 또 해야지. 또 뭐 다른 것도 갱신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75세 이상 되면은 그 치매 검사까지 하고 뭐 손 검사도 하고 뭐 이런 거 다 하잖아요. 복잡합니다, 사실상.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서울에 살았기 때문에 도봉 운전면허장에 가가지고 자동차 면허증도 따고 거기서 이제 주로 갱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면허증 갱신하려고 오늘 가려고 해보니까 오늘이 10월 1일 국군의 날이라 가지고 쉬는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갔습니다. 나 또 10월 3일 날이 개천절이지 하니까 10월 2일 할로 가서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나 가서 이제 한번 할까 그런 생각이에요. 날이 추워지기 전에 그래서 이제 한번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어도 운전을 평생 하지 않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운전면허증 따가지고 장롱에다가 넣어놓고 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운전면허증 따가지고 한 번도 안 물어본 사람들은 차를 몰지 못합니다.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운전면허증 땄다고 해서 당장 그 자동차 끌고 시내로 나가고 주행을 하라 그러면 못해요. 저도 처음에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차를 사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능숙해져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지, 운전면허증 땄다고 해서 곧바로 능수능란하게 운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예 그 능수능란하게 그 운전면허증 땄지만 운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롱 속에 면허증을 놔둔 사람도 있어요. 있습니다. 남들 다 따니까 이때 면허증을 하나 따놓자 해서 따놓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불편해요. 자주 한다는 게. 나이가 많은 사람, 75세 먹은 사람들은 치매 검사를 자주 해야 된다. 3년에 한 번씩 하라. 80이 넘었는데도 3년에 한 번씩 하라. 80이 넘어가지고 자동차 몰고 다니는 사람들은 극소수입니다. 사실상 없어요. 90이 넘어도 3년에 한 번씩 해라. <laughs> 그런 경우 뭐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사실상 그 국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불편합니다. 3년이라면은 짧은 기간입니다. 사실상 금방 돌아와요. 5년도 금방 돌아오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갱신할 것도 많아요. 가정에 이런 일 저런 일 할 일도 많은데 그 운전면허 갱신을 또 하러 가야 되고, 뭐 사진 찍어야 되고, 가서 교육받고, 또 치매 검사하고, 눈 검사하고, 그 하루 종일 걸립니다. 몰라요. 나는 그 이제 치매 검사 이런 건 안 해봤기 때문에 뭐 교육하고 치매 검사도 할 겁니다. 하루 당일치기로 다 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등록을 해가지고 미리 해가지고 나중에 제출해가지고 받아라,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치매 검사를 하고 교육하는 기관에 하루 시간을 내서 받아서 거기에서 이제 증명서를 발행하면은 그걸 가지고 가서 이제 운전면허증에 가서 운전면허 갱신을 해라. 그렇게 하면은 한 이틀 3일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바쁜 세상에 그 옛날에는 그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가면은 당일에 됐단 말이에요. 아침에 가면은 즉시 발행을 해가지고 나와요. 그런데 뭐 75세 이상 된 사람들은 교육받고 뭐하고 하려면 또 며칠 걸린다. 그렇게 하면은 더 불편하겠죠. 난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올해 한번 가봐야 알겠죠. 거기에다가 또 여권 같은 데도 이제 뭐 5년 10년 된 것도 갱신해서 재발행을 해라. 그렇게 또 갱신할 것도 많아요. 운전면허증, 여권, 그 다음에 중장비, 뭐 자격증 이런 것도 갱신한 것도 많습니다. 정기 교육을 받고 다시 또 갱신을 해라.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 굴삭기라든가 그 다음에 지게차 이런 것은 갱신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교육, 그 운전면허증 갱신은 하고 교육은 받지 않아도 돼요. 자기가 이제 중장비, 그러니까 굴삭기, 지게차 자격증을 따놓고 그걸 운전하지 않으면은 자격증 갱신만 하고 교육은 안 받아도 돼요. 교육은 이제 자기가 운전할 때, 지게차라든가 굴삭기를 운전할 때는 교육을 받은 다음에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그냥 막보라 하면은 불법이 돼요. 자기 자격증만 가지고 있고 실제로 그 굴삭기라든가 지게차를 운전하지 않는 경우는 자격증 갱신 기간에 그것만 갱신하고 교육은 별도로 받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가 이제 운전하는 기회가 생겨서 운전해야 되겠다 할 때는 교육을 신청해 가지고 받으면 되겠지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자격증이 많으면은 무슨 갱신하는 게 그렇게 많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격증 갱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